안녕하십니까. Autodesk 코리아의 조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우데이터의 서다입니다.
자, 씨엔지티비 인벤터 웨비나 Autodesk 피디엠씨를 활용한 제조 경쟁력 level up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금일 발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발표 내용은 첫 번째로 Inventor 이천십구 신기능을 활용한 skill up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설계부터 가공까지 설계 workflow power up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다우데이타의 서다인 대리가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발표 이후에는 약 오 분 정도 break session을 갖고 여러분들이 게시판을 통해서 올려주신 그런 질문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웨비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터 이천십구에 업데이트된 기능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업무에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중심으로 제가 좀 내용을 좀 추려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Inventor 이천십구 업데이트 내용 중에서 성능에 대한 부분이 될 거고요. 아시겠지만 Inventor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버전의 버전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대용량 데이터에 대한 그런 handling 부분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왔습니다. 이천십구 쪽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은 실제로 여러분들 데이터 로딩하는 이런 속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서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그 퍼포먼스적인 부분이 있죠. 예를 들어서 그 화면을 로테이션 한다든가 zoom in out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 혹은 도면을 변경을 해가지고 업데이트 할 때 기다리셨던 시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크게 개선을 해서 여러분들의 작업 시간을 크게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아, 컨텐츠 센터를 활용하는 경우에 컨텐츠 센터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서 저희가 작업을 할 경우 메모리 caching하면서 걸렸던 그런 delay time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획기적으로 개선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십구 버전에 업데이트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데모를 통해서 십구의 성능 부분에 관련돼서 업데이트된 내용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약 천, 만 구천 개 정도의 그런 부품이고요. 고유 부품 한 천오백 개 정도 되는 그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edit 기능을, 어, 클릭을 하게 됐을 때 얼마나 빨리 화면이 전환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zoom in을 했을 때도 거의 뭐 화면에 버벅이는, 버벅이는 현상 없이 거의 delay time 없이 들어가는 거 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단면 부분들도 크게 성능이 개선이 됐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면, 실시간 단면을 이 정도의 어셈블리 가지고도 실시간 단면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줌 아웃 했을 때도, 어, 기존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 체감적으로 느끼시는 속도에 대한 부분의 개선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도면 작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면 레이아웃을 배치를 하는 경우에도 거의 실시간으로, 어, 도면의 view 방향을 변경을 했을 때, 어, 도면에 업데이트 되는 것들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부품이 변경이 됐을 때 도면에 업데이트 되는 부분도 성능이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치를 변경을 하고 도면을 업데이트하는 경우에 거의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인벤터 이천십구 버전에서 보시면 도움말에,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유용한 것들이 좀 더 추가가 됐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대용량 어셈블리에 대한 설계 방법에 관련된, 저희 뭐 top-down 설계라고 많이들 제조 쪽에서 많이 아시죠. 그래서 top-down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적인 부분에 대한 것도 도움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용량 데이터 같은 경우를 작업하실 때 인벤터 기본적인 세팅에 대한 방법들도 도움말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말에 들어가셔서 보셔서 <clears throat> 어, 여러분들 환경에 맞는 그런 것 세팅 작업들도, 어, 별도의 뭐 요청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도움말에서 찾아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구 쪽에 또 업데이트된 부분이 i-logic이라고 해서, 어, 혹시 i-logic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마-, 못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iLogic은 실제로 저희가 매개 변수를 기반으로 해서 자동화 설계를 할 수 있는 인벤터에 내장된, 아, 자동화 설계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인벤터 이천십구, 그러니까 인벤터를 사용하시는 많은 고객분들이 사실은 장비업체 고객분들이 대부분이 많으세요. 근데 장비업체 고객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설계를 매개 변수 기반으로 잘 해놓으시면 얘를 가지고 파생 모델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모델의 옵션 같은 것들을 아주 쉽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iLogic을 활-, 활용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고객들의 요구가 계속 있다 보니까 인벤터 이천십구 버전에서도 iLogic의 기능이 지속적으로 개선이 되어 오고 있고요. 십구 버전 첫 번째로 업데이트된 내용 부분은 실제로 구성 부품, 그러니까 파생 제품이나 무슨 제품의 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캡처하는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geometry에 저희가 태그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geometry를 기반으로 해서 옵션 제품을 구성하는 경우 그 geometry에 있는 태그를 이용해서 iLogic의 그런 프로그래밍 같은 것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쓰리디 annotation의 이전 버전부터 계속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죠. 이전 버전에 들어와서 계속 업데이트가 돼 있고, 이천십구 버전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은 그 tolerance analysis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각적으로 얘가 형상 공차에 대한 부분이, 어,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안 되는지, 들어가 있는지 들어가 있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 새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구속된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그 녹색으로 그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부분 구속이 된 경우라면 노란색, 그 다음에 아예 구속이 되지 않은 그런 그, 그 형상 공차라고 하면 이렇게 흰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는 그 구멍에라든가 thread의 수량 표시가 제대로 자동으로 되지 않았었죠. 근데 십구 버전에서는 쓰리디 구멍, 쓰리디 주석에 있는 구멍이라든가 thread 수량을, 어, 이렇게 표기할 수 있는 부분도 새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보통 협력업체들하고 작업들을 하실 때 뭐 스텝 공유, 스텝 파일을 보낸다든가 아니면 쓰리디 피디에프를 보낸다든가 하는 식으로 협업을 많이 하실 건데, 어, 이천십구 버전에서는 뷰 공유라는 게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이 뷰 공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만드신 설계 데이터들을 협력업체 혹은 유관부서들과 협업을 하실 때 데이터를 보내지 않고 viewable만 가지고 협업하실 수 있는 환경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든 데이터를 가지고 view 게시를 하게 되면 실제로, 어, 협력업체 혹은 유관부서에서는 그 유알엘 링크만 클릭해서 웹에서, 웹에서 바로 제품에 대한 그런 형상 정보라든가 분해도라든가 뭐 치수, 그 다음에 단면 이러한 작업들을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인벤터뿐만 아니라 Autodesk의 다양한 솔루션들도 같은 그 view 공유 고-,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협력업체들과 협업을 보다 빠르고 유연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view 공유에 대한 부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shared view를 생성을 하게 되면요. <clears throat> 오른, 왼쪽에 아, shared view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유알엘 링크를 클릭을 하게 되면 그냥 웹 브라우저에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단면이라든가 치수 측정 혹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분해, 쓰리디 분해도 이런 것들을 웹상에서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모바일 기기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어디에 가서든지 협, 뭐 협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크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추가함으로써 실제로 승인, 도면을 승인하시는 분들이 추가적인 검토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실 때 인벤터를 다시 띄우지 않고 그냥 웹상에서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어, 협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협력업체 데이터를 교환을 하거나, 어, 해당 내용을 전달할 때도 이런 view 공유를 이용해서 활용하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만들어진 것들은 저렇게 이력 관리, 게시판 형태로 이력이 관리되기 때문에, 어, 그동안에 설계 변경된 내용이라든가 협업한 내용들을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은 웹 화면이고요. 인벤터 화면에도 마찬가지로 저기에 추가했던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왼쪽에 표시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다음 Autodesk에서는 Autodesk 드라이브라고 해가지고 저희 그 클라우드 저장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라우드 저장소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클라우드 솔루션들과의 협업도 하실 수가 있고요. 육십여 개 이상의 그런 Autodesk, 어, 파일 포맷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 view 공유에 대한 부분들도 예, 저희 클라우드 서비스의 데이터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협업을 하실 수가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되는 거고요. 실제로 저희 쪽에 인벤터뿐만 아니라 그 클라우드 기반의 설계 제조 통합 솔루션인 퓨전 삼백육십이라고 하는 솔루션도 있는 걸 아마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 pdmc 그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이라고 하시면 클라우드 기반의 퓨전 삼백육십이라는 솔루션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건데, 실제로 이 데이터하고 협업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천십구에서는 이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Autodesk 드라이브를 통해 가지고 해당 데이터들에 대한 협업을 아주, 어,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구에 대한 업데이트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가장 여러분들이 제일 그 좋아하실 부분이 저는 이 그 hole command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많은 고객분들이 인벤터에 있는 hole 작업이 많이 좀 불편하셨을 겁니다. 뭐 저도 작업을 하다 보면 많이 불편했고, 사실은 장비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hole 작업이 되게 많거든요. 그죠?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기나 이런 것도 조립하다 보니까 hole 작업이 되게 많은데 이런 부분이 많이 불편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버전에서는 hole 유아이를 대폭 변경을 했습니다. 이전에 저희 그 치수 측정이 좀 불편했던 거 이천십팔 버전에서 새로운 치수 측정 유아이가 오면서 치수 측정이 아주 용이하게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건데, 이천십구에서는 그게 구멍명령까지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이런 화면 형태로 구멍명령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hole에 그 만들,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hole을 저기다가 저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hole list를. 그래서 hole list를 저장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필요한, 내가 사용했던 hole list만 클릭을 해가지고 다음 그 hole 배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ughs> 고급 설정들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hole 사이즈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그, 어, 설계 의도에 맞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치 생성이랑 편집에 대한 부분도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스케치를 미리 하지 않고도, 어, hole을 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 저희가 hole 배치를 하는 경우라면 무조건 스케치를 먼저 그리셨어야 되겠죠. 스케치에다가 포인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잡아놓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hole을 배치하는 방식이었다고 하면 이천십구 버전에서 그런 작업 없이 그냥 hole command를 들어가서 hole command에서 바로 그 hole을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스케치를 편집하거나 수정할 수 있는, 어, 편, 어, 스케치를, 어, 뭐 변경을 하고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hole command에 대한 내용을 한번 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hole 배치가 아주 쉽습니다. 그냥 hole 명령을 누르고 geometry를 선택을 하게 되면 hole이 배치가 되고요. 거기에 제가 필요한 그 reference들을 그냥 클릭 클릭하게 되면 얘가 참조 reference로 배치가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케치를 그리지 않고도 저렇게 우리가 스케치 작업에서 하는 것처럼, 어, hole 배치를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수정 편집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홀 배치를 할 때 배치하고 레퍼런스 딱딱 찍게 되면 바로 저기서 치수를 입력하게 돼 있어서 기존보다 아마 두 배 이상 빠르게 홀 배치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이 홀에 대한 기능은 지금 이천십구 버전에서 보-, 보여드리는 부분도 있고, 어, 이천십구 릴리즈 원에 대해서도 업데이트된 부분이 뒤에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다시 한번, 어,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홀 작업을 기존 버전 대비 이천십구 버전을 활용하시게 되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거의 두 배 이상 홀 작업을 빨리 하실 수 있으시다라는 겁니다.